저는 어깨에 그 석회가 껴서 통증이 너무 심해갖고 여러 군데 치료 받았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제일병원 찾게 돼서 여기 오게 됐어요. 유럽의 헝가리라는 나라에 지금 십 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데 거기도 병원이 있긴 한데 확실히 한국보다는 좀 많이 시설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안 좋아서 어, 네이버랑 유튜브랑 이제 웹 제가 온갖 거 다 검색해서 결국에는 이 병원 선택해서 바로 치료하러 왔어요. 근데 전혀 이 병원에 다 알지는 못했고 일단은 검색했을 때 여러 군데가 나왔는데 어, 후기나 이런 걸 많이 보긴 했거든요. 근데 일단 제일 좀 믿음이 갔고 조금 시설이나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집에서 위치나 이런 것도 따져야 되니까 뭐 위치상으로도 괜찮았고 음, 일단 후기가 조금 영향이 컸던 것 같긴 해요, 저는. 확실히 어, 제가 이거를 몇 년 전에도 치료를 받았었고 불과 두 달 전에도 치료를 받고 헝가리 갔다가 다시 너무 아파서 다시 온 거거든요, 한국을. 근데 어, 이제 동네에 있는 작은 병원보다는 확실히 전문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규모도 그렇고 어, 의사 선생님들도 너무 잘해주셔갖고 어, 그런 점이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수술 전에 준비도 잘 해주셨고 제가 해외 살다 보니까 들어와서 시간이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다 고려하셔갖고 잘 해주셨고 빠르게, 그리고 어, 확실히 그 전문적으로 체계가 잘 갖춰져 있다는 느낌 많이 받았어요. 뭐 기다리는 시간도 많이 줄여주시고 수술도 그렇고 수술 후에도 그렇고 어, 체계적으로 너무 잘해주셔갖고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어, 진짜 살면서 이런 고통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수술 들어가기 직전까지 거의 울 정도로 계속 아팠어요. 진통제를 계속 맞고. 근데 수술 끝나고 나서는 확실히 그 통증은 바로 사라졌고 당연히 수술했으니까 그 수술에 대한 통증이 있었는데 그 석회로 인한 통증은 바로 진짜 사라졌던 것 같아요. 정말 네, 새로 태어난 느낌이었습니다. 어, 제가 이걸 수술하고 나서 여기 입원했다가 퇴원하고 지인들한테도 많이 얘기했는데 어, 그냥 전문적인 거를 전 최고로 꼽아, 꼽았거든요. 어, 확실히 이 그 질병에 관해서 경험도 많으신 것 같고 보자마자 그냥 바로 수술해야 된다 그 결정해 주시고 빠르게 처리해 주시는 그런 게 저는 제일 좋았다고 생각해요. 어쨌든 전문성인 거죠.
저는 내일 출국합니다. 그냥 선생님께서 최대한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알려주셨고, 어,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혹시라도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전화를 달라고 직접. 그러면은 거기서도 병원이 있고 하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치료받았고 수술했기 때문에 그런 사후 관리까지 좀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뭐 특별하게 해외를 살다 보니까 그 점이 또 마지막까지도 좋았던 것 같긴 해요. 가서 이제 알려주신 대로 잘 관리해야죠. 네, 제가 뭐 이거 찾아보면서 지금 알게 된 건데 이 질환, 어깨에 관련된 질환 갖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거 벌써 한 오, 육 년째 어, 겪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뭐 작은 데서 치료도 많이 받아보고 했었지만 그 보통 체외충격파 이거 많이 하시잖아요. 저도 그것도 진짜 오래 했었고 많이 했었는데 결론은 나중에는 이런 전문적인 병을 찾게 되더라고요. 그게 가장 빠르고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뭐 아프신 분들, 저랑 비슷한 질병 갖고 계신 분들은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고 의사 선생님이 판단하는 게 다르긴 하지만 다시 제가 또 아픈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좀 전문적인 병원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